엘라스모사우루스. 엘라스모사우루스는 중생대 백악기 후기에 살았으며 몸 길이가 십삼에서 십육 미터에 이릅니다. 그중 목의 길이가 몸통의 절반을 넘는 팔 미터나 된답니다. 심지어 일부 학자들은 목의 길이가 몸통 길이 두 배가 넘는 부류도 있었다고 주장합니다. 더구나 목뼈의 수만 해도 칠십육 개에 달해 어느 방향으로든 자유롭게 몸을 움직이는 것이 가능했습니다. 그것은 큰 장점으로 위험을 알아채거나 먹잇감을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요. 엘라스모사우루스는 수장룡 가운데 가장 긴 목을 가진 동물로 알려져 있으며 머리가 작고 네 개의 지느러미 발이 물갈퀴 역할을 했기 때문에 바닷속을 헤엄치기에 적합했습니다. 엘라스모사우루스라는 이름에는 장갑 도마뱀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. 마치 뱀처럼 보이는 머리 부분의 입에는 날카로운 이빨이 가지런히 나 있어 각종 바다 생물들을 잡아먹는 데 편리했습니다. 그뿐 아니라 수면 아래로 몸을 숨기고 있다가 기다란 목을 쭉 뻗어 낮게 날아다니는 새나 작은 익룡 등을 잡아먹기도 했지요. 엘라스모사우루스의 화석은 지금까지 미국과 일본에서 발견되었으며 연구 결과 여느 어룡들처럼 새끼를 낳아 번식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.